안녕하세요 여러분. 수학의 서영무입니다. 제가 오늘 로그 이거 단 5분 만에 여러분한테 확실하게 개념을 전달해서 여러분 인생에 대박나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오늘 로그의 개념을 정확히 전달받아서 많은 연습을 통하고 친구 자꾸 가르쳐주고 연습을 통해서 활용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로그는 수학이 아니고요. 그냥 우리가 배웠던 복잡한 지수들, 지수가 굉장히 복잡한 무리수였거든요. 500년 전에 발견이 돼서 우리한테 많이 쓰이고 있는 아주 복잡한 수들이, 아주 큰 수, 아주 작은 수, 아주 복잡한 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간단히 계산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라베라고 하는 수학자가 400년 전에 간단한 지수 계산법을 만들었어요. 그걸 로그를 하고 우리가 아무리 유용한 도구가 있어도 활용하지 못하고 쓰지 못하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렇죠? 로그는 수학이라기보다는 부지런을 떨어서 연습해서 여러분 거로 만들어 두면 확실하게 여러분한테 아주 좋은 수학의 길잡이가 될 겁니다. 보세요. 지수가 뭐였었냐면 여러분 보십시다. y는 ax다. 이게 지수였죠. 그렇죠? 얘가 지수의 밑이었어요. 이름하여 진법이었죠. 밑은 절대로 1이 아닌 양수가 났어요. 왜냐하면 이 지수라는 놈이 2분의 1, 4분의 1, 100분의 1 같은 짝수조건이 오면은 절대로 이 밑자리에 음을 쓸 수 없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짝수요건 때문에 밑이 양수로 제한받는 겁니다. 1이면 아무 의미도 없잖아요. 1의 수십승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다 1인데. x는 3분의 1, 5분의 1, 101분의 1 같은 홀수조건이 올 수도 있어요. 홀수조건이 오면 이 자리에 음수도 쓸 수 있어요. 알고 있죠, 여러분? 그렇지만 우리가 뭘 이놈을 모든 실수로 제한받기 위해서 밑을 이렇게 제한해버리는 거예요. 진법이에요. 진법이요. 그죠? 이제 여러분이 이게 조금 이해가 안 가면 지수단원을 공부하면 훨씬 더 좋아지겠죠? 로그는 이런 겁니다. 이 y값이 너무 어려워. 그래서 라베르가 야, 너 여기 한번 넣어봐. 내가 만든 기호야. 그러면 이게 x야. 그래서 이렇게 자리를 바꾼 거였어요. 우리가 로그함수 배우면 지수와 로그는 세상의 대표적인 역함수라는 걸 이제 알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지금은 우리가 지수를 로그를, 로그를 지수로 이렇게 상호간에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개념을 갖고 있어서 모든 로그를 지수로 바꿀 수도 있고 지수를 로그로 바꿀 수도 있고, 단 조심해야 될 것은 y는 하고 시작했는데 또 y는 하고 쓰는 바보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x를 갖다가 x는 미친 변화 안 돼. 미친 진법이야. 사람 한 명하고 돼지 세 마리하고 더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밑은 변하면 안 돼요. 로그의 밑도 절대로 변하면 안 되고요. 얘는 여기서 왔거든요. 지수값은 아무리 크든 적든 양수였어요. 그렇죠? 그래서 로그도 바로 이름이 양수고요. 그래서 로그 앞에 붙어있는 바로 정의역인데 이거를 너무너무 중요한 놈이다 해서 진수다 그러고요. 진수는 항상 양수로 이렇게 보장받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2의 10승이 1024야 그러면 우와, 10은 로그 2에 1024다. 이렇게 쓰면 얼마나 좋겠어요. 지수로 바꾸면 금방 해결할 수 있죠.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단 우리가 이렇게 바꾸려면 너무 또 귀찮으니까 몇 가지 로그의 성질, 수학에서는 그런 공식이라 그러는데요. 그 공식을 몇 가지만 터득하면 그럼 완벽하게 로그 자체만으로도 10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보세요. 여러분 알고 있듯이 우와, 이놈은 로그 2에 2의 10승 아닙니까? 로그의 성질의 기본 중에 10은 앞으로 내려가. 그러면 10은 로그 2의 2고요. 밑과 진수 같으면 1이거든요. 따라서 10이네요. 됐죠? 지수로 바꾸지 않아도 이렇게 로그의 성질 몇 개만 익히면, 계산법 몇 개만 익히면 뭘? 이것도 10이라는 걸 금방 아시죠? 그래서 제가 여기 로그의 아주 중요한 성질을 몇 가지 써볼게요. 첫 번째, 밑과 진수 같으면 1입니다. 그렇죠? 바꿔보세요. A는 A의 1승. 그렇지 않습니까? 와, 예, 진수가 1이면 얼마? 0이죠. 1은 A의 0승이잖아요. 나 잘했죠? 좋습니다. 두 번째, 뭘? 진수가 이렇게 곱으로 돼 있으면 로그의 무슨 셈? 무슨 셈? 옹달샘? 무슨 셈? 덧셈입니다. 됐습니까? 로그 A에 X 나누기 진수가 이렇게 나눗셈으로 돼 있으면 로그의 무슨 셈? 무슨 셈이라고요? 서셈? 아닙니다. 로그의 뺄셈입니다. 조심하세요. 로그도 수예요. 아주 복잡한 수들이에요. 됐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계산법 익히면 좋다는 얘기죠. 보세요. 로그 A의 X, N승 그랬을 때 여기 앞에서처럼 요 N은 앞으로 내려갈 수 있어요. 단 모의고사에 나올 때 조심해야 되는 게 내려갈 때 절대값 붙이고 내려가야 돼요. 왜냐면 얘가 짝수승일 때 여기 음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2에 10승 올 수 있으니까요. 근데 이것만 내려가면 이게 음이 나와버리니까 절대값 붙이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되게 중요합니다. 로그의 A의 B에서 밑과 진수의 자리를 바꾸면 역수를 취해요. 가끔 중요하죠. 역수의 수학의 역수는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밑과 진수의 자리를 바꾸면 뭘 취한다? 역수를 취한다. 그 말이에요. 보세요. 너무나 중요한 거 다시 하나 나옵니다. 뭘? 진법을 바꿀 수 있어요. 로그는요. 봐. 로그 진법을 C로 바꿔버리면 A가 분모로 B가 분자. 됐습니까? 아, 좋습니다. 이런 성질은 다 지수로 바꿔서 지수 법칙으로 증명해요. 그래서 지수는 역사고 로그는 그냥 계산법에 불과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잘못 알면 지수는 쉽고 로그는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부지런하지 못해서 그렇죠. 모름지기 사람은 부지런하고 성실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게 성공의 비법인데요. 아, 그냥 쉽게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내가 가르쳐주지 안 가르쳐주지, 사랑하는 여러분들. 그죠? 아, 좋습니다. 이런 로그의 성질을 여러분들이 연습하면 돼요. 됐죠? 아, 이제 여러분들이 친구들 도와주고 서로 배틀하고 토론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로그를 여러분 거로 반드시 만들어서 인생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됐습니까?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